믿으시겠어요? 전 아무것도 안 했어요. 그냥 신발만 갈아 신었을 뿐인데 한 달 후에 예전엔 도저히 못 입던 청바지가 훌렁 벗겨졌어요. 진짜 믿기 힘들죠? 이 신발 지금까지 백구십오만 켤레 이상 팔렸어요. 엄청난 인기 비결이 뭔지 아세요? 이건 일반 신발이 아니에요. 말 그대로 걷는 순간부터 작동하는 비밀 실험실이랍니다. 이 신발은 일본 고베 명문 제화 공장에서 탄생했고 병원과 협업해서 개발한 삼십 밀리미터 인체공학 아치 지지깔창을 탑재했어요. 운동 브랜드보다 더 정교하고 더 전문적이죠. 마치 부드러운 새끼 사슴 발바닥처럼 여러분의 발아치를 꼼꼼하게 받쳐줘요. 평발로 인한 피로도 발바닥 통증도 걷는 순간 서서히 사라진답니다. 근데 가장 놀라운 건 여기서 시작이에요. 이 신발을 신고 걸을 때마다 허벅지 안쪽 근육이 자동으로 활성화돼요. 움직임이 무려 백십 퍼센트나 증가한다고 하더라고요. 마치 보이지 않는 숨은 지방 연소 모드가 켜진 느낌. 걷는 게 더 이상 힘든 운동이 아니라 몸매를 자연스럽게 다듬고 지방을 쏙쏙 태우는 즐거운 경험이 되는 거예요. 쇼핑할 때도 출퇴근할 때도 산책할 때도 하루 종일 조용히 효율적으로 지방을 녹여주는 기분이에요. 신발 겉감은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소가죽 소재로 만들었어요. 구부려도 찢어지지 않고 통기도 잘 돼서 덥거나 답답하지 않아요. 중년 여성분들을 위해 특별히 설계된 넓은 앞코 디자인이라 발볼이 넓은 분, 발등이 높은 분, 혹은 무지외반증이 있으신 분들도 전혀 불편함 없이 착용 가능해요. 밑창은 말레이시아산 천연 고무를 사용해서 마치 구름 위를 걷는 듯한 포근함을 느낄 수 있어요. 장시간 서 있어도 등산이나 쇼핑하러 돌아다녀도 전혀 피곤하지 않아요. 게다가 안팎으로 오 센티미터 키높이 효과까지 키 백오십 센티미터 작은 분들도 자연스럽게 긴 다리 라인이 완성돼요. 안정감은 말할 것도 없고 미끄럼 방지 성능은 별 오 개 만점이에요. 비 오는 날, 눈 오는 날에도 경사진 길을 걸어도 미끄러지지 않아요. 넘어질까 걱정할 필요 없이 안심하고 걸을 수 있죠. 이 마법 같은 신발 하나면 정말 날씬해지고 예뻐지는 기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리고 지금 블랙 프라이데이 특별 할인 행사 중입니다. 정가의 절반 가격에 만나보실 수 있고 두 번째 신발은 단돈 십삼, 구백 원에 추가로 구입 가능해요. 본인용으로도 어머니, 친구, 애인에게 주는 선물로도 완벽하죠. 하지만 재고가 정말 얼마 남지 않았어요. 놓치면 후회할 확률 이백 퍼센트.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변화는 한 걸음부터 시작됩니다.